이 제품은 어느 날 하루아침에 기획돼서 뚝딱 나온 제품이 아닙니다. 파워베슬 올인원 모바일 게이밍 컨트롤러를 개발한 펀디안 대표 김기돈입니다. 펀디안은 우리 주변에서 익숙하게 사용하고 있는 모바일 디지털 기기, 이를테면 스피커, 충전기, 그다음에 케이블류들의 사용성이나 성능, 기능 등을 혁신하는 프로젝트를 추진하는 디지털 device 알앤디 기업입니다. 파워베슬 올인원 모바일 키보드는 포켓 사이즈입니다. 피씨에서 사용하는 퀄티 자판의 기능을 대부분 갖추고 있으면서 주머니에 쏙 들어가는 포켓 사이즈, 그리고 게이밍 컨트롤러, 그 모바일 게임까지 어, 터치 매핑을 통해서 즐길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당연히 키보드, 마우스 기능 들어가 있고요. 이번에 어, 콜라보를 통해서 새로 출시하게 된 제품에는 애플 시리와 구글 어시스턴트를 통한 음성인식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그 밖에도 어, 일 차 버전의 사용자의 요구들이 있었는데 C타입으로 충전을 하게 해달라, 그 다음에 뭐 조이스틱이 좀 미끄러워서 불편하다, 그런 사소한 기구적인 문제들도 많이 개선된 휴대용 모바일 게이밍 키보드가 되겠습니다. 회사가 자신 있게 만든 상품이어도 소비자에게 가까이 갈 수 있는 채널을 찾지 못하면 어떤 회사의 성장에 적지 않은 장애가 되는 것이 현실입니다. 저희가 이제 부족한 마케팅 채널을 확보할 수 있는 차원에서 라인프렌즈와의 어, 협업을 추진하게 되었고요. 이 프로젝트의 결과로 저희 같은 토종 디바이스 기업들이 어, 한 단계, 두 단계 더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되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이 제품을 필요로 하는 소비자는 대부분 이제 모바일 기기들을 휴대하고 있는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노트북, 피씨 등을 휴대하고 있는 대부분의 이제 일반인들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 그 중에서도 좀 트렌디함을 원하는 인싸템에 이렇게 목말라 있는 <laughs> 그런 얼리 어답터들 계층에서 가장 먼저 빠른 반응, 긍정적인 반응을 보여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어느 날 하루아침에 기획돼서 뚝딱 나온 제품이 아닙니다. 일 차 펀딩에서 저희가 이제 부족했던 점이나 보완해야 될 점에 대한 의견을 직접 펀딩하신 소비자 여러분들께 청취를 했고요. 그 점이 디테일하게 반영되어 개선된 신제품입니다. 저희는 한순간의 프로젝트로 끝나지 않고 이 제품 이후로도 여러분들의 의견을 청취해서 계속 신제품에 반영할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를 추진하는 기업이니까 지속적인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